토레스 에어라고 하는 차량인데요. 디자인이 살짝 다른 것 같은데 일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나가는 장소는 아직도 저한테는 좁은 것 같습니다. 공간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네요. 일반 렉스턴은 제가 군생활 하면서도 그 전술 차량으로 많이 본 차량입니다. 되게 그릴이, 와, 이게 이 차도 ambient가 가운데 절대 아닙니다. 이게 각도가 생각보다 이 셋 중에선 확실히. 자, 이어서 살펴볼 차량은 토레스 에어라고 하는 차량인데요. 디자인적으로는 약간의 변화가 있긴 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솔직히 체감상으로는 잘 모르겠고, 실내 내부 디자인이 살짝 다른 것 같은데 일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도어 무게는 일반 토레스와 비슷하네요. 자, 여기 앉았는데 제가 뭘 봤냐, 이쪽이 아까는 버튼식으로 되어 있는데 디스플레이로 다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계기판은 뭐 동일하고 중앙 메인 디스플레이도 동일하고 컵홀더 뭐 이런 것도 동일합니다. 한데 이제 여기 아까 보면은 드라이브 모드가 있고, 아까 오른쪽에는 이 저거 뭐였더라 이름이? 어쨌든 저게 없었는데 이쪽은 있네요. 여기는 USB 잭은 동일하게 있고, 약간 더 티볼리보다는 상위 호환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. 뭐 핸들은 아까랑 동일하고 뭐 다른 부분은 다 동일한 것 같습니다. 비상등도 아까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여기 공간도 똑같겠죠? 아까 티볼리는 장소가 왜소해서 못 봤는데 여기 밑에 부분에 이게 반사판인가? 이게 있는데 되게 차량이 되게 입을 삐쭉 내밀고 있는 듯한 디자인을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거 제가 군대를 다녀와서 정말 다 까먹었습니다. 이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위에 뭐 텐트나 조그만한 텐트나 아니면 루프 박스를 뭐 설치할 수 있겠네요. 아주 캠핑용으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뒷좌석도 들어가 볼 거긴 한데 아까 티볼리랑 동일하겠죠? 네, 맞습니다. 열선 있고요. 마찬가지로 토레스에 비해서는 약간 일직선이고 발밑 공간이 조금 왜소한 거는 제가 체감상 느껴집니다. 뭐 나머지는 나쁘지 않은데, 자, 뒤에 보니까 아까 일반 티볼리보다는 트렁크 공간이 더 많이 남는 것으로 보여지는데, 아까는 캐리어 한 4개를 넣을 수 있었다면 여기는 한 8개, 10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. 한번 트렁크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나가는 장소는 아직도 저한테는 좁은 것 같습니다. 자, 트렁크를 열어봤는데요. 아까 티볼리보다는 더 많은 공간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토레스와 마찬가지로 이쪽이 원래 공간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네요. 아, 이걸 여니까 다 이어져 있네요, 여기가. 그리고 라이트는 이번에는 오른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왼쪽에는 뭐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고, 그리고 이 차량은 티볼리 여행인 만큼 티볼리 써져 있고 위에는 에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살펴볼 차량인데요. 이 차량 이름은 렉스턴 아레나라는 차량입니다. 티볼리랑 토레스 차량을 먼저 살펴봤는데 이 렉스턴 아레나는 딱 외형만 봐서도 되게 큰 SUV로 보여지네요. 일반 렉스턴은 제가 군생활 하면서도 그 전술 차량으로 많이 본 차량입니다. 그렇지만 이 차량은 조금 더 크고 되게 우람하게 생겼네요. 앞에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. 되게 그릴이, 와, 이게 크기가 손가락 두 뼘 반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쌍용자동차 로고가 이렇게 있고요. 밑에서 올려다보면은 이런 식으로 확실히 토레스에 비해서는 되게 큰 것이 보여지죠. 타이어도 크긴 한데 토레스 더 블랙 타이어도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차량은 뭐 볼 것도 없죠. 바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운전석으로 먼저 탑승을 할 건데요. 아, 확실히 도어가 근데 큰 SUV에 비해 제 체감상으로는 그렇게 무겁진 않아 보이네요. 그리고 문을 열자마자 이 사이드 스텝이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저는 그냥 바로 올라가겠습니다.
자, 차량에 탑승을 했고요. 높이가 살짝 더 높은 것으로 느껴지네요. 토레스나 티볼리에 비해서는. 자, 핸들 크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버튼식으로 동일하게 있고요. 그리고 중앙 메인 디스플레이와 운전자가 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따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차량을 바로 한번 켜봤습니다.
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세요.
이 차도 ambient가 가운데,
타이어 공기압 이상 신호가 감지됩니다.
창문 쪽에는 요 밑에 있고 가운데 쪽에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.
타이어 공기압을
오, 이런 식으로. 자, 그리고 이쪽 왼쪽에 보면은
전 좌석 안전벨트 및 카시트를 착용하세요.
메모리 시트도 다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버튼이 8개나 있긴 한데 몇 개 별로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뭐 토레스나 티볼리 다 동일하고요. 그리고 메인 디스플레이도 티볼리랑 뭐 토레스 다 인터페이스는 다 동일합니다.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쪽도 디스플레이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. 에어컨 이런 그 약간 차량을 보조해 줄 수 있는 버튼들이 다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고, 저 뭐야, 이것도 있네요. 그리고 차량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는 이 밑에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, 쪽에 수납 공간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역시 약간 밑으로 눌러서 여는 거네요. 이쪽은 차량 에어컨 습기 제거 보조기 뭐지? 어쨌든 이쪽에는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닫고 열 수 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굳이. 여기는 C타입 2개 충전할 수 있는 곳이 보여지고, 기어봉은 티볼리와 다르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컵홀더 2개 있고, 그리고 나머지 드라이브 모드, 또 다른 조정할 수 있는 곳은, 그리고 이 차량에는 공기청정기가 따로 있습니다. 중앙 셋톱박스에 공기청정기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내부는 크기는 생각보다 작네요. 그리고 공기청정기가 있기 때문에 이 두께가 상당히 두껍습니다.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시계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, 스피커입니다. 스피커에 전자식 시계가 보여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2열 뒷좌석을 보면은 이 정도 공간이 나오는데, 이거는 제가 트렁크나 뒷좌석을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뒷좌석도 타봤는데요. 여기도 블라인드가 두 개 있습니다. 그리고 확실히 티볼리보다 크고 토레스보다 큰 렉스턴 차량이기 때문에 공간은 아주 넓습니다. 그리고 뒷좌석도 되게 눕혀져 있어서 되게 편하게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그리고 이 시트 눕힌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게 최대한 눕혀진 건가요? 이게 평지는 절대 아닙니다. 이게 각도가 생각보다 많이 높은데요. 차박을 하기에는 좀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네요. 이 정도 높이면. 그리고 가운데 보면은 되게 심플하게 충전기도 있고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열선 구비가 되어 있죠. 트렁크 역시나 자동입니다. 자, 트렁크를 한번 볼 텐데요. 당연히 토레스 티볼리보다는 되게 큰 공간이 보여지네요. 여기 공간이 있네, 이쪽이. 이쪽에 자그마한 물건 던질 수 있는 공간이 보여지고요. 이쪽에는 없습니다. 이 렉스턴 차량의 트렁크에는 따로 라이트가 없네요. 이 위쪽에 대신 라이트가 있습니다. 닫으면은 이 밑쪽에 방향지시등이 두 개 켜집니다. 이쪽이 아니라. 자, 이런 식으로 렉스턴 내부를 살펴봤고요. 뭐 외부는 마찬가지로 많이들 보셨다시피 크고 우람한 모습이 보여집니다. 좌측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동일하죠. 차량을 열면은 사이드 스텝이 나오는 그런 식으로, 창문 역시 토레스보다는 훨씬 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죠. 되게 시원시원합니다. 뒷부분도 토레스보다는 확실히 확실히 크고, 자, 이렇게 티볼리, 토레스, 또 토레스 전기차, 그리고 마지막 렉스턴까지 차량을 살펴봤고요. 20살 초반, 사회초년생, 대학생 입장으로서 약간 차량을 구입하고 탄다는 느낌으로 차량들을 살펴봤고요. 이 셋 중에선 확실히 이번에 새로 나온 이 토레스 전기차 말고 저는 저 일반 토레스가 가장 가격 대비 또 실용적으로 개인적으로는 제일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렉스턴은 가격도 그렇고 솔직히 좀 큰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토레스를 선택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토레스, 렉스턴, 티볼리를 살펴봤고요. 다음에는 다른 차량으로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